안녕하세요. API 510, 570 인트로덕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API 570은, 510은 Pressure Vessel Inspection 코드이고, 추가 제목이 In-Service Inspection Rating Repair and Alteration 입니다. API 510 같은 경우는 Pressure Vessel에 대해서 In-Service는 가동 중에 있는 Pressure Vessel을 뜻하고요. 그것에 대한 검사, Rating을 매기는 것, 그리고 Repair, 보수하는 것, 또 Alteration하는 것, 행위들을 쓰인 코드를 API 510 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API 570 은요 piping inspection 코드 이고요 마찬가지로 in-service 가동 중에 있는 piping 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inspection 검사 rating 매기는거 repair 보수하는거 그리고 alteration piping system 에서 piping system 파이핑 시스템은 그냥 쉽게 파이핑이라고 길게 늘어진 파이프가 여러 개가 있는 것을 파이핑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것들에 대한 얼트레이션을 API 570 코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API 510과 570은 이 파이핑 그리고 프레셔 베셀 이두 개만 빼놓고 나머지 제목이 똑같습니다. 파이핑 인스펙션 코드이고 얘는 API 510은 pressure vessel inspection 코드이고요. 그래서 API 510은 pressure vessel, API 570은 pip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PI 510과 570 시험을 준비를 하시려고 하면은 510은 v e s s e 570은 piping 이렇게 분류를 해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API 510에는 9홉 가지 코드를 공부를 하셔야 되고 코드와 스탠다드 공부를 하셔야 되고. API 570 같은 경우에는 10가지 코드와 스탠다드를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시작하기 앞서서 내가 어떤 책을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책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강하신 분들은 제가 책을 제본을 떠서 이렇게 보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 엑셀로 API 510 이랑, 그리고 API 570, 여기에 대해서 지금 정리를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API 510 Pressure Vessel Inspection Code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포함하고 있는 요 책의 숫자가 9가지입니다 API 510 포함해서요. 그래서 두 번째 필요한 책이 API 571 해서 데미지 메커니즘 affecting fixed equipment in the refinery industry 해서 리파이너리니까 정제, 정유, 석유화학, 정유 정제 이런 산업에서 Fixed Equipment라는 것은 이제 움직이지 않는 Equipment 이것을 말하고요. 즉, Pressure Vessel 이런 류 아니면 은 고정이 되어 있는 파이핑 같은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때 크랙이 난다든지 부식이 발생한다든지 어떤 메커니즘에 의해서 부식이 발생하고 어떤 것에 의해서 원인이 발생해서 결과를, 결과적으로 무엇, 무엇인지 문제가 생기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도출 안을 나타낸 것이 API 571입니다. 그리고 API 572는요, API 572는 베셀 인스펙션이라고 해갖고 Pressure v e s s e l Inspection s t a n 코드입니다. 여기 이렇게 가 보시면 여기가 571이고요. 책을 보시면은 여기. 네, 제목이 있습니다. APA 571이 있고 그리고 Damage Mechanism Affecting Fixed Equipment in the Refining Industry. APA 571이 있고 571을 쭉 보시면은 이렇게 쭉 보시면 책을 한 번씩 쭉 훑어 보시길 바래요. 공부를 하시기 전에 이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 번씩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571의 인트로덕션이 있고, 섹션 2는 이런 식으로 API 571에 사용이 되는 다른 부속 코드와 스탠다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3장부터 직접적인 이 어, API 571 데미지 메커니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에서는 'Definition of Terms and a b b r e v i a t i o n 인데 이 a p i 57을 책을 보시면서 약어들, 용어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 페이지가 되겠고요. 4장에서는 General Damage Mechanism or Industry 세 갖고 General 상이 나오고 4.2에 보시면은 Graphitization, Softening, t e m p o r a l Environments, Embr Strain Aging. 885 화씨, 475 도씨 엠블리먼트, 그리고 시그마 페이즈 엠블리먼트, 이런 어, 야그막적인, 그리고 메탈러지컬, 이런 어, 현상에 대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순서를 보시면은 그래파 타이제이션이 있고요. 요 흑연화라고 하고 흑연화에 대한 디스크립션 이런 설명이 나오고 흑연화가 무엇이다 그리고 흑연화의 요 취약한 자재에 대해서 나오고 그리고 흑연화가 발생할 수 있는 크리티컬 팩터 흑연화를 야기시키는 그런 크리티컬 팩 r 에 대해서 나오고요 그다음에 affected unit or equipment이니까 흑연화가 이렇게 발생을 함으로써 영향을 받는 기계나 아니면은 유닛 뭐 이런 게 나오는데. 그리고 4.2.1.5 여기에서는 Appearance or Morphology of Damage 그래서 흑연화의 형상이나 이런 형태학적인 모습이 어떤 식으로 나온다 그리고 흑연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Prevention, Mitigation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Inspection, 흑연화를 검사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관련된 Mechanism 이런 게 나오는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쭉 읽은 이 순서가 크기어나 소프트닝, 템퍼 엠프리먼트, 스트레인 에이징, 8 8 5 화씨 엠블리트트이 전부 다 정형화된 이 순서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a p i 571에는요. 그래서이 순서를 아시면은 m p l o y m e n t e m p 고 o y m e n t e m p l o y m e a p i 572, 베셀 인스펙션, 인스펙션 오브 프레셔 베셀인데 a p i 571을 보여드리면 은 제목은 Inspection Practice for Pressure Vessel 그래서 API 510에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게 API 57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ecommended Practice 그래서 얘는 줄여서 RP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API 572, RP 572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API 510에 대한 부연 설명이 쭉 나오는 그런 스탠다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PI 576은요. 밸브입니다. Inspection of pressure relieving devices. API 510과 API 570에서, 570에서는 5에서는요 Inspection of pressure relieving devices. 요 pressure relieving device라고 표현을 합니다. 뭐를 밸브에 대해서 relieving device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API 576은 프레셔 베셀을 꽂히는 밸브들 그리고 파이핑에 꽂히는 밸브들에 대해서 설명이 나온 스탠다드라고 보시면 되겠고 API 570 570이 아니라 576요 코드를 보시면은 스탠다드를 보시면은 inspection of pressure vessel 어 프레셔 베셀이 아니라 inspection of pressure relieving device 그래서 요거는 밸브를 뜻한다. 프레셔 세이프티 밸브 프레셔 릴리프 밸브 이런 밸브들을 뜻하는 것을 말하고 이런 것을 API 576이라고 말하고요 그리고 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API 576 같은 경우에는 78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책의 구성을 쭉 보시면은 순서를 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모든 API 코드가 똑같습니다 API 코드 스탠다드 RP 테스트 메소드 다 똑같습니다 tm 1장은 스코프에 대해서 나오고요 2장은 normative references가 나오고요 3장은 terms and d e f i n i t i o n 요거는 요세 가지 항목은요 api 510 570 그리고 api 모든 코드 전부 공통입니다 1 2 3장은 스코프 normative references terms and d e f i n i t i o n 이 나오고요 그리고 4장부터 본격적으로 그 코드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4장에 Pressure Reliving Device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 5장에는 Cause of Improper Performance 이런 게 나옵니다. 이렇게 쭉 나오면서 6장 Inspection, 7장 Record, Annex A, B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이게 78장이, 78쪽이 되는 겁니다. Scope가 나오고, 2장 Normative References, 3장 Terms and d e f i n i t i o n 쭉 나올 거고 여기 4장 4.2 에서는 pressure relief valve에 대해서 설명이 쭉 나오고요. 그래서 api-576은 pressure relieving device 즉 밸브에 대한 검사 사항이 나오는 코드로 보시면 되 겠습니다. api-577입니다. api-577은 welding inspection and metallurgy 이렇게 있는데요. 용접 검사 사항과 그리고 야금학적인 그 정보들이 나와 있는 게 API 577이고요. API 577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API Recommended Practice RP입니다. 그래서 577 이렇게 번호가 쓰여 있고 Welding Inspection and Metallurgy, 그래서 용접 검사와 Metallurgy 금속학, 야금학, 용접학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순서를 보시면은 1장은 스코프, 2장은 레퍼런스, 3장은 데피니션 이렇게 해서 상당히 비슷한 걸 보실 수 있고요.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4장부터 용접 검사에 대한 이 정보가 쭉 나옵니다. 5장, 6장, 7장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8장, 웰더 well, 퀄리피케이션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10장의 메탈러지 정보가 있고요. 이렇게 나온 것을 API 577 용접에 관한 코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API 578은요. API 578은 PMI Positive Material Identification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PMI Chemical Analysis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무엇이냐. 코드를 보시면은 API 578은 Guided Guidelines for a Material Verification. Material Verification이 PMI라고, PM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Material Verification Program 해서 MVP로 이렇게 약자로 정해놨고요. 그리고 새로운 거, 그리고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Asset, 자산이니까 Pressure Decel이라든지 Pressure Piping이라든지 API 510 그리고 API 570에 적용이 되는 이 PMI. 그리고 케미컬 아날리시스에 대한 내용이 나온 게 API 578이 되겠습니다. 578은요, 몇장안 됩니다. 28장밖에 안 되니까요. 순서를 보시면은 똑같겠죠. 1, 2, 3장은요. 1장은 스코프. 2장은 normative references 3장은 terms and definitions and acronyms 이렇게 나오고요 4장부터 PMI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고 28장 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28장인데 잘 보시면은 첫 번째 장 그냥 제목 커버 페이지고요 두 번째 장 스페셜 노트 뭐 감사 인사 뭐 이런 게 나올 거고 forward 누구누구에게 뭐 전하는 말 이런 게 나올 거고 그리고 빈 페이지 순서 목차 나오고 또 목차 나오고요. 그리고 빈 페이지 그다음 여기 8 페이지부터 1장이 시작이 돼요. 즉 28장 중에 7장은 그냥 소개하면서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즉 20장밖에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대부분의 코드가 이런 식이고요. API 578 같은 경우는 28장밖에 안 되지만 그 중에 어, 3분의 1이 소개나 소개하는 내용이다. 그리고 아스메 섹션 5를 보시겠습니다. 아스메 섹션 5는 이제 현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익숙하실 수도 있겠죠. NDE에 대한 상황입니다. Non-destructive examination 중에서도 우리가 공부하는 API 510, 570에서는 Article 1장, 2장, 6장, 7장 그리고 23. SE797 이 정도만 나오기 때문에 요것만 보시면 되겠는데요. API 577을 보여 드리면은 지금 2007년 판이지만 ASME Boiler and Pressure Vessel Code 그래서 ASME 이렇게 해 갖고 음 American Society of Mechanical Engineer가 ASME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현업에서는 아스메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에스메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냥 어 되는 대로 약자 이렇게 생각나시는 대로 부르시면 됩니다. 아스메. 저는 이제 아스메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섹션 5에 요 V자가 표시된 게 이탈리 이탤릭체로 로마체로 맞죠? 로마체. 그래서 non-destructive examination 그래서 nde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뭐 이런 페이지 나오고 순서는 여기는 아스메 요 코드 아스메 모든 코드에 대해서 순서가 나오는 겁니다 아스메 섹션 1은 파워보일러에 대해서 아스메 섹션 2는 자재에 대해서 그리고 아스메 섹션 3는 nuclear facility components 니까 원자력에 사용되는 구성요소들 section 4는 construction of heating boiler 에 대한 construction 사항 그리고 저희가 공부하고 있는 section 5 NDE에 대한 사항이 나옵니다 그리고 6는 이거 care and operation of heating boiler 7은 care of power boiler 그리고 8은 우리 ASME, a s 가 아니라 API 510 Pressure Vessel에 적용되는 ASME 아, Section 8 Pressure Vessel, 유명한 ASME Section 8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9은 용접에 관한, 그리고 또 9도 상당히 유명하죠. ASME Section 9 Welding and Brazing Qualification 10은 뭐, Pressure Vessel, Plastic Fiber, Reinforced Plastic에 대한 Pressure Vessel. 크게 볼 일이 저희가 없을 거고요. 11은 p 인서비스 o 인스펙션, 뉴클리어 원자력에 대해서 가동 중에 검사, 그리고 12는 p 트랜스포트 탱크에 대해서 검사하는 것, 컨스트럭션 그리고 컨티뉴드 서비스 이런 것에 대해서 나오는 게 되겠고 그냥 참고 사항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아스멧 섹션 8의 콘텐츠를 보시면은 이렇게 아 아스멧 섹션 8이 아니라 아스멧 섹션 5죠, 저희 NDE, NDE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 아티클 요 내용 뒤 일장이 나오고 아티클 1 번이 나오고 아티클 2 번이 나오고 아티클 있는 RT 그리고 아티클 있는 그냥 non-destructive general 사항들 그리고 사장은 안 나오고요 6장에 PT 아티클 6가 PT고 아티클 7이 MT입니다. 그리고 쭉 넘어가셔서 아티클 10 리크 테스팅 이런 것들이 나온다. 그리고 쭉 넘어가시면은 검색 기능을 사용하세요. SE 797 찾아보면 네, 여기 있네요. SE 797라고 Standard Practice for Measuring Thickness by Manual Ultrasonic Pulse Echo Contact Method라고 SE 797에 대해서만 나옵니다. 아스멧 섹션 5는 요 페이지 수가 상당한데요. 요거는 제가 나오는 129페이지라고 써있는데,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발췌를 했기 때문에 129페이지고, 실제로는 500페이지가 넘습니다. 여기까지가 아스멧 섹션 5였고, 아스멧 섹션 8입니다. 아스멧 섹션 8은요, 이렇게. rules for construction of pressure vessel pressure vessel 에 대한 아스 c 코드 e 고요아스 e c 션 5와 마찬 t 지로이 o 게 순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UG code of the c u d e of the c UCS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필요한 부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페이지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227페이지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 아스메 섹션 8은 어, 400페이지 500페이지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발췌를 해놨기 때문에 227페이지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고요 이게 아스메 섹션 8이었고 아스메 섹션 9은 용접에 대한 아스메 코드입니다. 아스메 용접 코드는 이렇게 welding and b r a z i n g qualification 브레이징은 시험에 나오지 않고요. 용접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보시면은 article 1번 welding general requirements, Article 2번은 Welding Procedure Qualification, Article 3번은 Welding Performance Qualification, Article 4번은 Welding Data 그리고 Article 5번이 있는데 5번은 크게 나오지는 않고요. 요 4가지 항목들을 보시면 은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API 510에 속하는 9가지 코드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는데 API 570 파이핑 인스펙션 코드 그리고 API 파이핑 인스펙터 시험에서는 어떤 것이 나오냐면요 이 API 570은 당연히 파이핑 코드가 나올 것이고 API 571은 여기랑 겹치죠 똑같은 색으로 칠해볼까요 API 571 초록색으로 똑같이 칠했습니다 겹치고요 API 574는 겹치지는 않는데 얘는 무엇이냐 API 570 파이핑 인스펙션 코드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즉 이런 것이 되는 거죠. API572랑 API574는 API572는 API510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오는 인스펙션 코드이고 API574는 API570을 설명해주는 그 부연 설명을 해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PI574 제목을 보시면은 inspection practice for piping system component. 그래서 piping system component를 검사하는데 쓰여지는 코드가 API 574 recommended practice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API 576도 겹치죠? 겹치죠? 그리고 API 577도 겹치고 있고요. API 578도 겹칩니다. 섹션 5 아스메 섹션 5도 겹치고 있고요. 아스메 섹션 9도 겹치죠. 섹션 8은 프레셔 베 l 에 대한 아스메 코드니까 빠졌고요. 대신에 파이핑에 대한 코드인 아스메 B31.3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메 B31.3을 보시게 되면 프로세스 파이핑이라고. 아스메 코드 4 프레셔 파이핑 B31 이렇게 제목이 있고요. 아스메 B31.3은 상당히 유명합니다. 프레셔 베셀의 아스메 섹션 A처럼 프레셔 베셀용 코드처럼 파이핑에는 거의 대부분 아스메 B31.3, 즉 프레셔 파이핑에는 아스메 B31.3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은 되겠고요. a s m e p i 31.3은 300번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Chapter 1 해갖고 300번 때 Scope Definition이 나오고, p a Chapter 2에서 Part a 고 Design이 나오고, Part 그리고 Chapter 음 3번으로 가시면은 자재에 대한 사항이 나오고, Chapter 4번에 가시면은 Standards for piping components, Chapter 어, 5에 가시면은 Fabrication, Assembly and erection. 그리고 챕터 6가시면, Inspection, Examination and Testing 이렇게 6가지 항목이 있고, 그 다음부터, 챕터 7부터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약 85쪽, 85페이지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추가로 API 570 시험에 포함이 되는 코드로서, ASME B16.5가 있고, Pipe Flanges and Flanged Fitting 이렇게 되어 있는, 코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스메 B16.5 나와 있고 파이핑 플랜지 and 플랜지드 피팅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목으로 보시면은 스커프 1장의 스커프 2장의 pressure temperature rating, 그리고 3장의 component size, 4장의 marking, 5장의 material, 6장의 definition. 7장의 a n 런스 8장의 프로셔 t 테스팅, 그래서 총 14페이지, 8장까지 14페이지밖에 안 돼요. 그래서 B31.3은 어, 실제 여기 지금 53페이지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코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얘는 시험에 나온 부분만 발췌를 한게 아니라 모든 코드 내용을 다 담고 있는 그 원본 코드인데 240쪽이나 됩니다. 하지만 시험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53페이지 밖에 안 돼요. 53페이지 내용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전부를 공부하지 않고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스메 B31.3 같은 경우에도 538페이지나 되, 되지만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B31.3 시험에 나온 부분은 122페이지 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Asmap 31.3 에서요. 120페이지만 공부하시면 되겠, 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API 510과 API 570에 공부하는 내용이 상당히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API 510, 570을 한꺼번에 공부를 하시면은 뭐 시험 응시로야 두 배로 들겠지만 공부하는 시간은 좀 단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API 510을 공부하시고 그리고 뭐그 다음날 API 570을 공부하신다면 예습과 복습이 똑같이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비슷하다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API 510과 570에 대한 인트로덕션 강의를 어 한번 진행해 봤고요. 여기까지 해서 어 강의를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API 510, 570에 대한 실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